지금 한 삼십일 년째 근무를 하고 있어요. 여러 가지 교육을 많이 받았는데 이번 교육은 특별하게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몸과 마음이 이렇게 틀리구나 하는 걸 여기 와서 많이 느꼈고.
니체에 관한 인문학을 한다 그래서 춤을 배우는지 몰랐어요, 사실. 춤에 대해서 이렇게 인문학을 풀어한다는 게 굉장히 신선했고, 나도 춤을 출 수 있고 표현할 수 있다는 거에서 굉장히 감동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저의 히어로가 된 것 같아요. 네, 감사드립니다.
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. 시월의 마지막 밤을. 힘든 달이기도 했어요. 솔직히. 그 부모님의 기일이 시월이고 또 작년에 그 이태원 출동을 나와가지고 막상 와보니까 정말 그 춤으로 그 같이 함으로 인해 가지고 몸을 움직이고 또 하면서 내 안에 있던 뭔가가 조금 편안해지는 느낌? 어, 서울도 뭐 다른 소방서지 있고 또 타 시도에 우리 선배님들 보면서 같이 이야기하고 그런 부분들이 너무 좋았고 시월에 또 좋은 기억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여기 계신 모든 그 교직원 분들은 국민의 정신 건강을 지켜주십시오. 저희는 저는 아니고 저희 많은 후배들이 국민의 안전을 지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진짜 오늘 난생 처음으로 춤을 춰가지고 참 난감하고 어렵고 참 힘들었는데, 근데 춤을 추면서 제가 느낀 거는 나를 비워내야지만 춤이 내게로 와서 채워진다는 걸 느껴졌습니다. 항상 이렇게 어떤 모임에 가면 나를 드러내지 않고 숨기는 거에 익숙, 익숙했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새싹이 발아하듯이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조금 싹을 맺은 것 같아요. 좋은 경험 갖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선생님들이 새로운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는 모습이 너무 감명 깊었고요. 제가 잊어버렸던 열정을 <laughs> 예, 다시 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이렇게 한 분 한 분 얘기를 이렇게 진솔하게 이렇게 듣는 경험이 되게 처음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많은 분들이 다 정말 몸과 마음을 다 이완시켜 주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렇게.
다음에 좀 추천 좀 해주세요. 제가 좀 꼭 더 들어오고 싶다고. 그리고 저도 음, 일상을 좀 탈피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서 여기 참여를 했는데, 어쨌든 제가 경험하지 못한 그런 분야에서 좀 새로운 경험을 했다는 것, 좀 참신했다는 것. 자세히 보아야 이쁘다.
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 여러분들도 그렇다.
네, 흔들어 보이나요? 그렇죠. 그다음에 살짝 빠져나오시면 예, 이 이렇게 터치하세요. 네, 직관에 따라서 그렇죠. 우리가 바로 이 순간.